형, 난 진짜 안 믿긴다? 늘 미움만 받았었는데 다들 날 좋아하더라고. 그때 기억나? 13년 전에 나 버려졌을 때. 날 기다렸다면서. 근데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왜 아무도 안 물어봐? 난 어린 시절이 없어. 늘 혼자 쓸쓸하게 짐승처럼 살아남았다고. 아, 동생을 찾기 위해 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다? 한 번도 날 잊은 적이 없다고? 단 한 번도? 헛소리 하지 마. 당신들은 애초에 날 찾을 필요가 없었어. 다시 물을게. 정말 날 기다렸어?